안녕하세요. 따봉TV 뉴스 단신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소주의 맛에 빠져버린 브라질, 한국의 소프트 파워의 또 다른 무기. 브라질 유력 일간신문진 폴리아지 상파울루는 케이팝과 케이드라마, 한국 음식 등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의 소주의 수출 증가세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전통 소주의 수출액은 일억 사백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사 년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구천육백만 달러에 수출한 과일 소주를 합치면 전체 소주 수출액은 처음으로 이억 달러를 넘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신문은 이같이 세계 시장의 수출 증가세가 소주를 음악, 영화, 드라마, 요리, 패션과 같이 한국의 소프트 파워의 새로운 무기로 만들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브라질의 소주가 본격적으로 수출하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알려져 있고요. 수출액은 이천십팔 년 십만 삼천 달러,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십사만 육천오백 달러로 최고치를 기록했고 올해는 국내 판매량 확대로 기록을 경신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봉해치로 한인타운과 함께 브라질의 전통 칵테일 까이피리냐 대신 소주리냐라는 단어가 새로 생겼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부 브라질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 양해각서가 체결됐다는 소식인데요. 지난 이십육 일 한 브라질 외교 차담회의 서울에서 열렸는데요. 한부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 수립에 관한 교환각서 서명 이후 많은 사람들이 워킹홀리데이에 대해서 문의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워킹홀리데이란 청년들이 외국에서 여행과 한국에서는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독일, 일본 등이 체결돼 있고 브라질이 이번이 들어감으로써 이십여 개국과 협정을 맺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세부적인 워킹홀리데이 절차는 아직 결정되지 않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브라질 대형 범죄 조직 피씨씨의 거대한 자금 세탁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일명 깔보노 오쿨투라고 불리는 이번 작전은요, 약 천사백여 명의 요원이 투입되어 팔 개 주에서 삼백오십 건의 영장이 동시에 집행됐다고 합니다. 브라질 범죄 조직 피씨씨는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사이에 약 오백이십억 헤알, 한국 돈으로 약 십사조 원에 해당하는 자금을 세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과거 마약, 불법 무기 거래 등으로 자금 세탁했던 방식에서 떠나 전국에 약 천여 개의 주유소를 합법적으로 운영하면서 자금 세탁한 것이 드러났고요. 그와 더불어 핀테크, 디지털 금융회사와 같은 투자 펀드를 활용해 자금 흐름을 합법적으로 한 것으로 위장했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번 작전을 통해 조직범죄의 금융 네트워크 차단과 세금 회피, 자금 세탁의 구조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앞으로 대처해 나갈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끝.